가 싸가 좋겠다 바가지 파가 목을 판 복을 팝 다 어버자카 파.
안녕하십니까. 킹받는 뉴스쇼의 강지영입니다. 오늘은 래퍼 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옷이 굉장히 화사하고
네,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디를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아, 저도 원래 시선 처리가 잘 안 돼가지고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좀 부끄럽더라고요.
어, 그래요? 불편해요?
아니요, 너무 편합니다. 지금 딱 조용하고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제가 듣기로는 한때 또 아나운서가 꿈이었다고.
아, 그럼요.
아나운서는 아이 컨택이 필수입니다.
아, 포기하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아, 포기하셨나요? 아직?
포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 저희가 사실 저희 유명한 또 아나운서가 있었습니다.
네.
있었었었죠. 그래서 제이티비씨가 아들을 찾고 있어요.
아, 의향이 있습니다.
입사할 의향이 좀 있는지. 있습니까?
네, 항상 방송국 러버거든요.
어, 아나운서는 발음 아니겠습니까?
아, 발음이.
자, 앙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었다. 요 정도는 돼야.
아, 저 할 수 있습니다. 안 좋고!
자, 먼저 이분에 대해서 간략히 브리핑해 보겠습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독특한 플로우를 선보이며 엠지세대 아이콘으로 급부상한 래퍼 래원 씨는요, 힙합 키링남에서 최근엔 꾸준한 운동과 bulk up으로 힙합 짐승남이란 타이틀까지 얻은 상태입니다. 아, 최근 래원 씨의 바디 프로필 사진이 또 화제가 됐습니다.
아, 화제가 됐습니다.
자, 김계란 씨가 운동을 도와줬다. 어땠습니까?
너무 좋았어요. 웬만하면 안 해볼 것 같은 그 바디 프로필을 덕분에 잘 성공을 했거든요. 하지만 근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그 운동이 힘들긴 힘들죠.
저기요, 래원 씨.
힘든 걸 어떻게 안 힘들다고 얘기합니까? 힘들었습니다. 아, 근데 힘들었는데 좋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안 힘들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니, 제가 안 힘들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니, 제가
자, 지금부터 래씨를 둘러싼 핵심 의혹을 보도드리겠습니다. 래원 씨가 순진한 외모와는 다르게 치명적인 밀당 스킬을 자랑하는 인간 폭스다. 이런 제보가 들어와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이른바 래씨의 유죄 인간설, 이 소문이 사실인지 이 자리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진짜 폭스가 아닙니다. 그걸 얘기하러 온 거기 때문에 저는 독신주의입니다.
독신주의다.
혼자 살고 싶어요. 근데 결혼하고 혼자 살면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정말 미래 저의 가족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생각은 언제나 바뀔 수 있고 좀 생각이 짧은 <laughs> 말을 다 용서해 주시길 간곡히.
제가 봤을 때는 래원 씨 한 십 분 뒤에 바뀔 것 같아요, 생각. 그거 빨리빨리.
그게 좋은 거예요. 흡수를 빨리 한다는 거죠. 줏대가 없다는 말입니다. 근데 있어요. 근데 이게 또 뉴스다 보니까 그럼 네, 무슨 생각하고 계시죠?
이런 인간이 다. 자, 첫 번째 증거입니다. 래씨에게는 끊이지 않는 스캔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래씨에게 꼬리표처럼 붙어있는 그분.
그분 누구시죠?
아시죠? 이영지 씨.
아, 이영지 씨.
누구조라니. 이제는 좀 즐기는 상태가 됐죠?
영지와 저는 친구 그 이상.
어, 친구 그 이상이다.
네, 제가 말하는 친구 이상이라는 게 친구 있고 연인 있는 그 그래프가 아니에요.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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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나쁜, 나쁜 친구, 절친, 더 친한 친구, 둘도 없는 친구, 코 한쪽 나눠먹는 그런 친구 그래프에서 상위권에 있는 그런 친구다.
어, 약간 근데 본인이 이렇게 좀 여지를 주는 스타일입니까? 야, 걔 너한테 좀 오해할 수도 있었겠다.
안 들어봤어요.
이런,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은 없어요?
오해는 그 영지 일 있고 나서 그런 얘기 <laughs> 많이 들었는데, 너는 그냥 폭스야 이러면서, 너는 야 그게 말이 돼? 여자 사람 친구랑 그게 말이 돼? 이건
어, 왜, 왜, 왜? 어떤 걸 했길래?
그
무슨 효과음이죠?
<laughs> 아닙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그런 효과음을 낸 게 아니라 웃음을 참은 거예요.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이렇게 오해하시면 곤란합니다, 진짜.
아, 너무 남사스럽습니다.
아니, 아니. 아, 예, 죄송합니다.
뉴스예요, 뉴스.
남산에 갔잖아요. 남산에 가서 자물쇠를 왜 거냐? 약간. <laughs> 그래서 아니 그때 막,
유죄야, 유죄.
아, 근데 진짜 뭐 너 흘리고 다닌다 이런 얘기 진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영지 사건 이외에는
근데 자물쇠를 왜 한 거예요?
저는 별 의미, 그러니까 친구의
친구였다가 좋아하는 경우 없습니까? 있어요.
있죠, 있죠.
있죠?
네. 진짜 절대 난 얘랑은 절대 연애, 아니 얘는 진짜 친구, 아니 그런 애였어요.
안 사귈 거다. 예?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어, 나 얘 왜 좋아하지?
음.
막 이렇게 그런 친구.
아, 그럼 가능성이 여전히 좀 열려있는 상태로 저희가 두 분을 바라봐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걸로 저희가 정리하면 될까요?
어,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칭찬도 좀 잘해주는 편이에요, 상대방한테.
아니요. 칭찬 잘 못해요.
오늘 저한테 좀 칭찬해줄 거 없습니까?
생각보다 아름다우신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 이러시면 정말 방송 불가입니다.
아,
밀당을 나쁘게만 볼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좀 랜덤한 시간에 자?
네. 네.
이런 거 보내본 적 있어요? 자니?
아니요? 그건 진짜 없어요. 이건 영화에서만 보는 걸로.
있어요, 없어요?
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생각해보니까, 왜냐면 그거잖아요.
아까 없다면서요.
예를 들어서 수행평가 같이 하기로 했는데, 야, 너 준비물 까먹었냐?
아야.
자? 이런 거.
<laughs> 진짜. 아, 그렇게 앞에 그렇게 깔지 마시고.
네. 아, 어, 혹시 자? 어, 뭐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뭐 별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복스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밀당이 뭡니까 진짜.
어.
밀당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음. 뭐요? 본인 이렇게 말하면 본인 가증스러워요?
네.
자, 그런데 래씨의 이런 밀당이 꼭 이영지 씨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고 합니다. 래씨는 하다 하다 박잡아도 밀당을 한다.
네, 맞습니다.
뭐 조금 살짝 보일 수 있는지.
감정 플로우 하자면 느린 심장 박동 에이, 너네 진짜 말도 에이, 너무 병파도 에이, 날 이제 놔줘 에이, 다 가져가 싸가져 깼다 바가지 박아 목을 밤 복을 밤 다 어버자까 파.
와, 근데 몸도 이렇게 해야 됩니까?
네, 이게 이렇게 하면 안 하면 박자가 안 맞아가지고.
근데 이게 어떤 일각에서는 너무 의미 없는 말들을 나열하는 거 아니냐.
원래가 가사라는 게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걸 다 버리고 소리에만 올인을 한 거죠. 그런 게 나온 거다.
이 음악 스타일 어쨌든 유지하실 생각인 거죠?
유진해야죠.
음.
이것 때문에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겨서.
음.
근데 또 한 가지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못 했어요. 그동안 많이 이런 진지한 얘기들을 담은 음악들도 많은데 이제는 조금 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음. 또 천재 래원 아닙니까?
아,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힙합계 현대 미술이란 표현.
힙합계 현대미술 이런 말 되게 좋아하는 게
래원 씨가 보니까 본인 얘기 칭찬할 때는 굉장히 유려하고 수려하게 말씀을 잘 하시는데 <laughs> 기믹 같은 느낌이 좀.
아닙니다. 저는
밀당 천재 인간 폭스 인정하십니까?
아, 아직 인정할 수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그저 아지랑이에요. 미디어가 만든 괴물이다. 여러분들이 보는 래원, 인간 폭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생각을 막, 그러니까 그 막 해명하고 싶지 않아요. 그, 아, 근데 제가 해명하고,
여태까지 해명 계속했잖아요. 아, 정말 언행불일치를 하시기 때문에
아, 그, 근데 이제 안 보이는 면에, 그러니까 달의 뒷면, 거기에 사는 래원이 있다.
음,
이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래원은 인간 폭스랑은 너무 거리가 멀게 약간 은둔 생활을 즐긴다.
시청자분들께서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로 우리 인간 폭스 래원 씨가 정말 폭스인지 아닌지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심도 있게 또 나중에 토론해 보도록 하죠.
저는 폭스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뉴스다 보니 단독 있어야 마무리 가능한데요. 단독거리 없습니까?
저는 그, 그, 아! 삼 일 전에
삼 일 전에
그 개구리 중사 케로로 문신을 했습니다.
어디?
여긴데 반팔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어디? 오! 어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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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달팽이 있는데요?
네, 어, 달팽이도 들켰어요? 네.
<laughs> 아이, 뭐지?
그게 단독입니다. 저는 화끈해가지고 그걸 빠지자마자 삼 일 뒤에 바로 타투를 했어요. 왜냐면은 인생 별거 없더라고요. 생각을 많이 하기보다. 저 죄송합니다. 띠동갑.
단독입니다. 인간 폭스 래원 씨가 케로로에 빠져서 삼 일 만에 화끈하게 타투를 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아십니까?
이상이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장래원입니다.
괜찮은데? 자, 가볼게요.
인간 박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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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저기 아나운서는 카, 카메라를 쳐다봐야지.
어디 가, 가운데요? 아, 아, 아.
저 가운데 가볼게 가볼게요.
인간 박스 래원 케로로 문신을 했다. <laughs> 네, 오늘까지.
음.
썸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너무 요즘 세상이랑은 안 맞는. 그래서 용기를 내서 했습니다.
용기를 내서? 어, 라디오 디제이 같았어. 어, 완벽했어, 멘트.
맞아요. 라디오 디제이 하고 있어요.
오.
헤이뉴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한 래퍼 없었습니다. 안녕.
노홍철 줄 알았어.